주클 안녕하세요. 주식클라쓰 하창봉입니다. 자, 오늘은 금리나 2차전지, 보통 우리가 이제 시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2차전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전기차가 많이 팔리지 않은 이유가 이제 상반기 때 가장 주요했던 캐즘의 돌파였는데, 뭐 복합적인 게 있죠. 보조금이 축소될 수 있는 우려도 있고 경기 둔화도 있고. 근데 원칙으로 돌아가면 아무래도 뭐 보조금이 없었을 경우에 어떤 뭐 오토론에 대한 부담감, 뭐 금리 할부 자동차 금리를 말하겠죠. 그리고 약간 필요성에 대한 뭐 부재, 그런 것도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 관점에서는 자동차는 어떻게 보게 되면 필수 소비재의 성격도 좀 갖고 있는 것도 있고, 어느 정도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뭐 어느 가격적인 부담감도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금리 인하라는 회복과 경기 민감주라는 그 메커니즘은 같이 좀 작용할 수가 있지 않나, 그 관점에서 한번 풀어보겠고요. 2개월 만에 나온 신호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겠는데, 먼저 시작하고 밑에 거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우리가 시장을 이야기할 때 시장의 파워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오늘 2개월 만에 나온 신호는 뭐냐 하면 우리나라 코스닥의 상승과 하락 비율을 나타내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이 지표는 실제적으로 저는 되게 많이 주요하게 쓰는데, 오늘 ADR 지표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80% 밑에 구간을 우리는 과매도 구간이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80% 밑으로 내려간 게 6월 초순이에요. 날짜 기준으로는 6월 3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데이터를 분석한 이후로 가장 최장 기간, 쉽게 말해서 상승과 하락 종목 수의 비율이 항상 지수는 올라도 하락 종목 수가 많은 과정이 나왔었는데, 이 비율 자체가 이제 80% 정도 올라온다고 하는 거는 시장 관점에서는 약간 코스닥 종목들이 한편으로 놓고 보게 되면 우리가 노멀하게 말하는 아무래도 금리와 관련된 요 종목들은 코스닥 개별주가 좀 많죠. 이게 왜냐하면 성장주의 개념을 갖고 있으니까 말이죠. 자동차는 조금 다른 길이 되는 건데, 그래서 요 데이터는 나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장 관점에서는 우리가 지수를 바라보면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러셀 2000 지수가 되는 거고, 한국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 포진되어 있는, 코스닥이 보면 2차 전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예를 들어서 예를 든 건데, 오늘 시장에서 잠깐 움직였던, 오늘은 8월 첫 거래일이고요. 잠깐 움직였던 우리가 말하는 뭐 요런 기업들, 우리가 물론 다른 개별적으로 있었습니다만은 뭐 이런 AI 소프트웨어 관련 기업들의 주가 반등, 또는 한편으로도 보면 바로 연결지을 필요는 없는데 뭐 자이언트 스텝을 이런 종목으로 대변되는 예를 들어서 메타 관련 기업들의 주가 반등, 물론 이게 이제 하나하나 짚고 들어가게 되면 내용적인 면에서는 사실 따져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러한 것도 데이터적인 관점에서는 ADR이 올라오는 그 관점에서는 되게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ADR이 올라온다는 거는 뭐냐 하면 실제적으로 보통 이거는 이제 시장의 평균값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좀 낯설 수가 있는데, 이거는 단순하게 뭐 에코프로, 알테오젠, 뭐 리노공 이렇게 정리하는 게 아니고 순환적인 관점에서 지수 밑에 있는 파란색 지수보다 상승 종목 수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수만 그동안 같은 경우는 최근 한 달, 두 달 동안에는 시장 관점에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알테오젠, HLB 이렇게 이런 종목 대변되는 지수만 올랐다면 어느 정도 이제는 이런 데이터만 놓고 봤을 때는 지수 포함해서 지수는 혹시 덜 오른다 하더라도 오늘 장에서 보여준 것처럼 상승 종목의 수가 하락 종목 수보다 많아지는 비율이 조금 증가할 수가 있지 않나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시장이 만들어내는 사후적 데이터지만은 다른 한편으로는 이 Fed 웨지 확률이 아무것도 아니다 하더라도 시장은 대략적으로 9월 달에 대한 금리 인하 확률을 현재까지는 86%를 치고 있습니다. 확률이기 때문에 설령 99%의 확률이라 하더라도 마지막 1%는 동결을 할 수도 있긴 있어요. 근데 올해 24년도 남아있는 미국의 FOMC가 총 3차례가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3차례가 있는데 11월 7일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파월 연준의 결정에 미국의 정치를 논할 수가 있지 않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가만히 보시면 미국의 선거는 FOMC 회의가 있는 하루 전날입니다. 그러니까 11월 달 같은 경우는 의미가 없는 거고, 만약에 미국이 보통 금리 결정을 하는 게 이 8번 중에서 보통 분기 때 9월 달이나 12월 달에 많이 하죠. 뭐 6월, 9월, 12월, 3월 이렇게 많이 합니다. 3, 6, 9, 12. 그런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시장 관점에서는 아무래도 9월 달에 좀 많이 몰리는 모습이지 않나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관점으로 보신다면 물론 금리를 인하한다고 해서 어느 정도 다 모든 종목이 움직이는 건 아닌데 우리가 해외 증시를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오히려 이미 미국에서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는 걸 좀 인지할 필요가 있고요. 다른 데이터 하나를 보게 되면 요거는 이제 너무 희망회로가 될 수가 있긴 있는데 <laughs> 7월달 수출 지표가 하나 발표된 게 있어요. 7월달 수출 지표인데 이 데이터만 놓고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작년도 이맘때 23년도 기준으로 딱 꺼서 보면요. 실제적으로 작년도 같은 경우는 이 회색이 반도체고 이제 노란색이 2차 전지인데 증감률을 보여주는 겁니다. 절대치가 아니고. 근데 반도체는 확실히 올해 1월 달부터 증감률이 작년 대비해서 50% 이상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근데 아이러니한 거 하나는 뭐냐 하면 증감률의 증가폭 자체가 조금씩 둔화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증감률이라는 건 상대성이 있잖아요. 작년 동기 대비 얼마, 작년 동기 대비 얼마. 그러니까 절대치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절대치는 올라가지만은 상대치, 그러니까 증가의 속도를 말하는 거죠. 보통 주가는 이렇게 절대치와 상대치가 올라갈 때 상대치에 먼저 반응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100억을 벌고 200억을 벌면 100%가 증가한 거죠. 근데 200억을 벌다가 300억을 벌면 또 100억이나 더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퍼센테이지는 50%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주가 같은 경우는 100억을 벌다가 200을 벌 때 그 100이라는 숫자도 있지만은 100%에 집중을 하면서 주가는 빨리 오르는데 200을 벌다가 300을 벌면 분명히 100을 더 벌으면서도 불구하고 사상 최대 실적에도 불구하고 증감률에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그럼 시장 관점에서는 이걸 만약에 분석을 해보면 어느 정도 이게 시소 게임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했잖아요. 시장은 사실 들어와 있는 돈이 한정적인 거거든요. 미국에서도 금리를 조금 내릴 수 있지 않을까, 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나스닥으로 쏠렸던 자금 자체가 금융주도 들어가고 부동산도 들어가고 리츠도 들어가죠. 한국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럼 돈이란 건 어느 정도 200조 이상의 대기 자금은 밖에 있는 거고, 항상 하루에 거래되는 금액은 코스피 한 8조 원, 코스닥 한 7, 8조 원. 어느 정도 우리가 시장은 종목은 매일 바뀌고 하지만은 거기서 움직이는 돈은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 시소게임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다른 한편으로는 반도체가 주가 된다고는 할 수는 있긴 있겠지만은 절대치가 높으니까, 하지만 이렇게 본다시피 증감률이 감소한 쪽에서는 추가적인 베팅에 들어오는 속도는 더딜 수가 있는 겁니다. 뭐 HBN 그 할아버지, 청주 할아버지가 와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고, 물론 그게 아예 끝났다 그런 논리는 아니에요. 시장의 파워를 말하는 거고, 다른 한편으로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여전히 증감률로 놓고 보면 마이너스예요. 근데 아주 미미하지만은 7월달 지표에서 작년 동기 대비해서 증감률이 오히려 마이너스 0.3 정도로 줄어든 겁니다. 이거는 사실 좋은 데이터는 아니에요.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왜냐, 그리고 증감률이 마이너스 0.3%로 축소된 것이지 절대치가 증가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양극재 가격이 3개월 연속 좀 반등을 보인다는 거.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Q, 우리가 말하는 출하량 자체는 증가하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시소 게임으로 가진 않습니다. 근데 시장 메커니즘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우리가 시장이란 게 이런 시소 게임의 논리와 그 다음에 ADR의 논리로 풀어보게 되면 나름 아직까지는 갈 길이 멀지만은 오늘 이렇게 바닥을 잡고 있는 LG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포스코 퓨처엠이라든지 또는 SDI라든지 LG화학이라든지 또는 뭐 여러분 잘 아시면 양극재를 하는 에코프로 BM의 요 흐름 자체는 어느 정도 뭐 아직까지 너무 희망회로를 던질 건 아닙니다만은 실제적으로 바닥을 조금 다질 수가 있다는 흐름이 되고, 수급적인 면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우리가 말하는 외국인 사는 것도 아니고 뭐 토종 연기금이 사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이 단기 성향의 금융투자가 들어옵니다. 이거는 에코프로 BM에도 잡히고 있고 심지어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약간의 단기 성향의 자금이 나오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보통 샀다 팔았다 많이 하잖아요. 또 주식을 사면서 LG엔솔을 사면서 뭐 예를 들어서 LG엔솔 선물을 팔 수도 있고 복합적인 메커니즘이 작용하기 때문에 뭐 완벽하게 바닥을 찍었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이제 이 투자를 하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너무 지나치게, 그러니까 제가 오늘 드린 영상의 포인트는 뭐냐면 바닥이니까 무조건 사십시오, 물타기 하십시오, 그 내용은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시소 게임적인 관점과 여러 가지 데이터적인 관점, 이거는 물론 금리라는 희망회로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차치하더라도 시장 메커니즘적인 관점에 놓고 보게 되면 만약에 숏 세력들, 우리가 말하면 숏 세력이 뭐냐 하면은 쉽게적으로 여기 이제 공매도 세력, 내려가면 수익이 나는 세력 입장에서는 물론 한국은 지금 제한적 공매도지만은 부담스러워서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 흐름 자체가 미국 같은 경우는 테슬라의 주가를 바라보게 되면 충분히 그런 흐름이 있는 거죠. 상식적으로는 물론 테슬라의 주가를 보면서 국내 2차전지 관련주를 집중 분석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테슬라의 주가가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 쉽게 공매도를 치기 어려울 정도의 파워를 보였다는 것은 눈엔 보이진 않지만은 테슬라의 자동차 판매량 자체가 분기 기준으로 50만 대 팍팍팍 팔리진 않겠지만은 주가 관점에서는 어느 정도 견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견조한 흐름 자체가 어떻게 보게 되게 되면 여러 가지 메커니즘 관점에서 조금은 희망 회로를 가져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나친 쏠림과 지나친 판단보다는 시장의 메커니즘 관점에서 시장은 계속 하반기로 갈수록 일정 한쪽으로 기울어졌던 어떤 반도체, AI 반도체 쏠림 자체가 빠지면서 그동안 눌렸던 종목 쪽에서의 미세한 시세 흐름은 나올 수 있지 않냐. 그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하기. 친구 추가는 아니구나. 화이팅입니다.